올인할 필요가 없습니다. Retire하고 모든 걸 쏟아붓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했냐면 그러면 안 할래요. 가장 중요한 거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죠. 수익성. 더 비싸게 나머지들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네, 오늘은 전국에서 아주 바쁘게 활동하고 계시는 안드라스 윤 대표님 모셨습니다.
네.
한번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네네.
예, 저 안드라스 어, 윤입니다. 모두가 건물주가 될 수는 없어요. 그러나 투자의 방향성은 제가 확실하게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어떤 분이 이제 제게 전화를 주셔서 제가 그분은 저의 방송을 많이 보셨던 분이에요. 그래서 저랑 일을 하고 싶으신 거죠. 그분이 모아두신 자산이 지금 은퇴를 했는데 오십만 불 정도가 있어요. 여러분, 결코 작은 금액이 아니죠. 오십만 불 정도가 있는데 이것을 가지고 있어서 건물을 사고 싶다고. 그래서 제가 가이드라인을 드렸죠. 아, 일 점 오 정도에서 이 밀리언 정도의 물건을 사실 수 있다. 근데 이분이 하시는 말씀이, 근데 대표님, 저 이거 retire하고 모든 걸 쏟아붓는 거예요. 이거 망하면 안 돼요. 이게 저의 전부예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했냐면 그러면 안 할래요. 왜냐? 리스크는 동반되고 커머셜 투자잖아요. 올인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런 것들은 제가 여력이 되어 있어서 이것을 투자에 대한 가치로 바라봐야지 내 모든 영혼을 쓸어 담으면서까지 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예요.
이런 상가 건물보다 창고가 좀 더 싸지 않나요?
창고가 싸죠? 어, 이게 진짜 너무 재밌는 질문인데, 상가 좋은 지점에 스퀘어 풋당 계산이 되어져요. 스퀘어 풋당 이백 불. 뭐 그냥 괜찮은 지역이라 봤을 때 스퀘어 풋당 십 불에서 이십 불. 열 배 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싸다 안 싸다 목적에 따라 틀려요. 그래서 좋은 지역의 리테일 건물을 창고로 쓸 일이 없죠. 커머셜 건물의 모든 기능들이 다 틀려요. 그러니까 어떤 거를 사느냐, 이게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창고를 찾는 사람들은 왜 창고를 쓰겠어요? 많이 재고들을 pile up 하려고 사는, 쓰는 거잖아요. 그럼 그런 사람들은 높은 천장에 로딩 독도 있는 이런 물건들을 선호해요. 근데 리테일을 사는 사람들은 트래픽이 많이 오고 가고 큰 길가에 지나가는 사람들이 많은 곳을 선호하죠. 자, 이런 거를 location by location으로 분석할 줄 알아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격이 어떻다 막연히 우리가 볼 수가 없는 거죠. 왜냐? Residential로 예를 든다면 여러분들 집을 멀쩡하게 지어놨다, 좋은 material을 쓴다, 쓴다고 해서 가격이 똑같나요?
자, square foot은 똑같이 오천 square feet이라고 쳐요. 어떤 지역에 있는 거는 ten million입니다. 어떤 지역에서는 오백사십만에도 살 수가 있어요. Commercial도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어떤 material을 써서 내가 잘 지었냐가 중요한 거 아니에요. Residential도 지었어요. Commercial 건물은 에이비씨로 나눕니다. 어, 이것은 class A 건물이구나, class B 건물이야, class C 건물이나. 그렇지만 소위 말하는 다운타운에 멀쩡하게 빌딩들이 올라갔다고 해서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것은 아니죠. 가장 중요한 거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죠. 수익성, 그 다음에 리스크, 이런 거를 다 따졌을 때 얼마만큼 투자자들에게 의미 있는가. 요게 기준이라 보시면 돼요.
네. 미국에서 건물주가 되는 게 좋은가요? 좀 신경 쓸 게 너무 많은가요? 어떨까요?
기자님 같은 경우는 물론 뭐 salary를 받고 안정된 직장 가운데 평소 하루에 eight hours를 근무하시고 오 일을 근무하시면 일주일에 사십 시간을 투자하시죠. 저 같은 경우는 비즈니스를 합니다. 바쁠 때도 있고 slow 할 때도 있고. 어떤 분들은 레스토랑을 운영합니다. 삶을 올인해야 되죠. 레스토랑 시간을 언제 오픈하고 언제 닫느냐에 따라서. 부동산 투자는 할 게 없어요. 확실한 수익성과 less risk를 통해서 리스에서 이미 dictate 하고 있다. 이것은 말은 뭐냐면 이미 계약이 되어져 있는 물건으로 안정된 수입이 꼬박꼬박 들어오는 거죠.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commercial 투자의 장점은 flexibility. 내가 많은 것을 할 수 있고 그 건물이 나의 옆에 있을 필요는 없죠. 왜냐? Tenant가 관리하게 되니까.
한국에서도 막 건물주가 막 갑이다 하잖아요.
네.
미국도 똑같은가요?
그렇죠. 이제 시대가 많이 바뀌어 가잖아요. 케바케라고 하죠. Case by case. 기자님 주로 이런 쇼핑 다니시잖아요. 그럼 주로 어느 grocery store를 다니세요?
저는 홀푸드.
홀푸드. <laughs> 확실히 좀 좋은데 <laughs> 다니시는데 건물을 짓는 데 있어서 홀푸드가 차지하는 게 어마어마한 square feet이잖아요. 또한 홀푸드 주위에 많은 건물들이 있죠. 예를 들어서 누군가가 거기에 landlord라고 가장했을 때 그럼 landlord가 있을 거고 홀푸드 주인이 있을 거고 뭐 여러 스튜디오라든지 여러 주인들이 있을 거잖아요. 세입자들이. 이렇게 세 부류의 사람들이 있다면 누가 가장 큰 갑일까요? 홀푸드의 사장이 <laughs> 갑입니다. 왜? 이 commercial 부동산에서는 수익성이 보장되고 리스크가 가장 작아야 된다는 거죠. 홀푸드가 건물주에게 줄 수 있는 것은 바로 그런 부분이에요. 수익성도 수익성이지만 홀푸드를 통해서 이 주위에 있는 세입자들을 끌어들이는 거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자기 비즈니스가 동떨어진 데 있는 것보다는 홀푸드에 붙어 있을수록 오고 가다가 보아지니까 더 좋겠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가장 약자예요.
자, 그러면 두 번째는 landlord겠죠. 홀푸드와 이런 그 수많은 세입자들이 내는 렌트가 다 틀려요. 동일하지가 않아요. 이 주위에 있는 세입자들이 내는 것들이 스퀘어 풋당 한 이십에서 삼십이라고 치면 스퀘어 풋당 어마어마한 돈입니다. 홀푸드가 내는 것들은 거의 반값. 한 십 불 얼마 그 정도밖에 안 해요. 그러나 홀푸드가 무엇을 줄 수 있느냐? 장기적인 계약을 통해서 그 건물의 value를 상승시키죠. 그리고 이 홀푸드가 있음으로 해서 그 건물이 매력적인 거죠. 그러면 이 건물주들은 얼마든지 좋은 어떤 거래를 통해서 더 비싸게 나머지들을 받을 수가 있어요.
기존 금리가 최근에 좀 인하가 됐잖아요.
네.
그거 관련해가지고 상업용 부동산은 좀 어떻게 영향이 있을까요?
자, 지금 금리가 영 점 이오 퍼센트가 내려갔어요. 자, 그런데 영 점 이오 내려갔다고 해서 왜 저 사람은 엄청난 영향이 있다고 얘기를 하느냐. 경제가 매우 심플합니다. 실질적으로 몸소 체험하는 것이 집이 안 팔리잖아요. 바로 이자와 영향이 있습니다. 커머셜은 모든 것이 수익성에 따라서 결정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 렌트가 수입이 되어지는 것은 revenue라고 그러죠. Revenue 마이너스 expense는 결국 순수익이 되는 거죠. 이자가 높아질수록 나의 expense는 커지니까 나의 순수익은 줄어드는 거예요. 투자자들은 지금 현재 이자에 초점에 맞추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이자가 낮아지면 그 사람들이 똑같은 물건을 똑같은 가격에 샀을 때에 자기들에게 떨어지는 수익은 더 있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환호하는 거죠. 간단하게 얘기해서 Fed가 이자를 낮춘다는 거는 시중에 있는 돈을 풀겠다는 의도이고, Fed가 이자를 높인다는 거는 시중에 있는 돈을 걷어들여서 경제를 줄이겠다는 거예요. 근데 왜 그러면 굳이 잘 나가는 경제를 줄이느냐? 작년까지만 해도 인플레이션 레이트이 상당히 높았어요. 그러면 물가가 상승했기 때문에 여기서 돈을 더 풀어버리면 인플레이션은 더 올라가요. 역사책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리어카에다가 돈을 싣고, 왜냐하면 돈의 가치가 떨어지니까. 그래서 Fed는 어쩔 수 없이 인플레이션 레이트를 낮추기 위해서 지금까지 달려온 거죠. 그런데 결국에 최근에 인플레이션이 이 점 구 퍼센트로 떨어진 거죠. 이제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이자를 만지작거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상업용 부동산 할 때 융자를 받으시잖아요.
네.
네, 그 이자율이 높다고 들었어요. 네.
그렇죠. 아마 한인사회에서 이렇게 누가 론을 받았다 하는데 구 퍼센트, 십 퍼센트들 최근에 그런 말씀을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근데 정확하게 설명을 드리면 그것은 이제 에스비에이 융자라고 보시면 돼요. 에스비에이는 Small Medium Business에게 빌려주는 돈인데 이것은 커머셜 투자에 대한 융자라기보다는 주로 비즈니스를 하는 분들을 위해서 작은 down pay로 빌려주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에스비에이 융자는 prime rate이 지금 칠 점 이오잖아요. 여기에다가 스프레드를 붙여요. 그래서 이것이 스프레드가 이 퍼센트만 붙어도 구 점 이오가 넘어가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나누는 거는 투자 부동산학에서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는 commercial loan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prime rate이 칠 점 이오거든요. 그것이 기준점인 거예요. 그래서 많은 은행들이 거의 칠 점 이오 정도를 줍니다. 저의 클라이언트들에게 저는 어떤 access가 있냐면 굳이 prime rate를 따라가지 않고 US bond rate를 통하여서 거의 육 퍼센트 정도의 이자를 지금 주고 있습니다.
음, 그게 어떻게 가능하죠?
무엇을 기준점으로 측정하느냐예요. 많은 은행들은 그 기준점을 prime rate로 하지 않고 어, Federal Bond Rate라고 있습니다. 국채에 따른 오 년짜리, 십 년짜리 이런 rate 있는 거예요. 그것을 기준으로 가기 때문에 그 기준에서 스프레드를 붙이다 보니 이 정도의 낮은 rate로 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만큼 어, 이런 commercial 융자에 대해서도 그런 저의 클라이언트들에게는 그만큼 advantage를 줄 수 있는 access가 있는 거죠.
네, 지금까지 커머셜 부동산 기본 개념, 투자에서 꼭 기억해야 할 핵심 원칙, 시장 전망까지 함께 훑어봤습니다. 어떤가요? 감이 좀 오시나요? 다음 시간에는 실제 사례를 통해 융자부터 계약서 작성까지 실전 투자 팁을 쏙쏙 알려드릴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내용으로 또 만나요.